네, 안녕하세요. 대동단결 사회자 길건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금융 전문가 현은숙입니다.
네, 오늘은 두 번째라서 별로 안 떠는 거죠?
네, 떨리네요, 그래도.
아, 떨려요, 그래도. 네.
네. <laughs>
오늘은 아마 내용이 떨릴 수도 있어요. 네, 네, 오늘은 1, 2, 3로 저희가 얘기를 할 건데, 오늘은 보험사 민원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조금, 음, 민원 굉장히 많죠.
민원. 네, 민원이 보험사 좀 많이 걸리잖아요.
네, 네,
이것저것. 그 중에서 오늘은 첫 번째로 암보험의 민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얘기해보는 수다 한번 떨어봅시다.
음, 네,
네, 암보험 민원 많이 걸린다고 하는데 뭘로 제일 많이 걸릴까?
네. 암에 대한 거는 아무래도 보장 범위?
보장 범위, 유방암 되는 줄 알았는데 왜 이렇게 조금 주냐?
네, 네.
갑상선암 원래 이렇게 조금 주는 거였냐? 뭐 이런 거?
대장점막내암이 일반암이냐 아니냐, 뭐 또 이런 것도 있고,
그러니까 대장 용종 뗐는데 이거 암이야. 근데 어디는 200만 원 주고 어디는 1000만 원 주고 뭐 이런 거?
맞죠. 네, 네,
맞아요. 그런 것도 많이 걸리는데 그거는 요즘 말로 있잖아. 빼박이야.
그쵸.
빼도 박도 못해.
맞아요.
그냥 얘는 일반암, 얘는 소액암 딱 구분이 돼 있어서 못 받아.
음.
민원을 걸어도.
그쵸. 몰랐던 죄죠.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이제 제일 많이 민원 중에서도 많이 걸리고 보험사랑 고객이랑 제일 많이 싸우는 게 암 입원비에 대한 거예요.
네. 어, 맞아요.
입원비.
그쵸.
암 입원비 평균적으로 제가 이렇게 사람들 거를 보다 보면 한 10만 원에서 최소 최대 20만 원 정도는 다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하루 입원하면 10만 원 준다.
그쵸.
하루 입원하면 20만 원 준다.
맞아요.
그럼 제가 문제 한번 내겠습니다.
네.
암 입원비를 제가 20만 원을 들었어요. 하루에 20만 원 나오는 거를.
네. 네.
그리고 제가 한 달을 입원했습니다.
네.
그럼 당연히 퇴원하면서 보험금 청구를 하겠죠?
그쵸.
자, 보험사에서 얼마 줄까요?
600만 원을 줘야죠.
600만 원은 20만 원 곱하기 31 해서 600만 원 안 줘.
네. 네. 그쵸.
안 준다니까? 600은 안 줘.
어, 왜 그럴까요?
네. 한 50에서 많게는 70만 원밖에 못 받아요.
음,
근데 왜 그렇게 되냐면, 암 입원비에는 이런 말들이 써 있어요.
음,
암 직접 치료로 입원했을 때 지급합니다.
음,
근데 요거는 또 우리 또 현 전문가님이 한번 편하게 얘기 한번 해주세요.
네.
암 직접 치료가 도대체 뭐냐?
암, 직접 치료란 이제 암, 뭐 수술비? 암 수술비나 이제 항암 방사선 치료나 어,
조금만 더 쉽게 설명해줘. 그건 어렵잖아. 네, 지금 여기가 대전입니다.
네, 네,
대전이에요. 내가 동네 병원에서 암 진단을 받았어.
네.
어디 갈 거야?
병원 가야죠.
대전에서 제일 큰 병원이 어디예요?
충대병원?
충대병원, 충남대병원을 갔습니다.
네.
근데 또 암이래요.
어, 서울 가야죠.
어떻게 할 거예요? 서울 가죠.
서울 아산병원 가야죠.
아산병원 가서 수술해야지.
네, 네.
이때가 뭐라고?
내가?
아산병원에서 수술하는 게 그렇죠.
아, 직접 치료.
암으로 이때 치료하는 게 직접 치료야.
네.
근데 우리만 아산병원 가는 거 아니잖아.
그쵸.
누구누구가?
누구나 10명 중에 8명은 가지 않을까요?
아, 다 가, 다.
그쵸?
삼성병원, 아산병원 다 가. 근데 사람들이 너무 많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입원을 길게 안 시켜.
네.
그래서 길어봤자 5일에서 7일이야. 그래서 퇴원을 딱 하면은 이때부터는 직접 치료가 맞다, 아니다?
아니죠.
그렇지. 그러니까 이렇게 대학병원 가서 수술하는 암 수술.
네.
그다음 두 번째로 여기서 행하는 항암 방사선 치료만 직접 치료다.
항암 방사선 치료나, 네. 네.
근데 우리가 생각하기에 직접 치료는 암으로 하면 다 직접 치료 아니야?
음. 그래서 저희 생각에는 그렇지만, 간접 치료라는 이제 따로 명목이 있는데, 네.
네. 명목이 있어.
면역력 치료를 한다거나, 이제 암, 네.
그러니까 수술을 하기 위해서 면역력 치료.
그리고 암 수술 후에도 이제 합병증이나 후유증이 당연히 있겠죠.
아, 네. 그게 더 무섭대요.
그쵸.
그러니까.
그걸로 인한 이제 치료를 받는 거에 대해서는 이제 그거를 간접 치료라고, 네.
어, 음, 이거는 간접이다. 어,
보험사에서는 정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민원이 지금 많이 있죠.
어. 그리고 이제 추가로 그런 것도 있잖아요.
저희와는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민간 치료.
어, 맞아요.
그러니까 종합을 해보자면, 대학병원 가서 암 수술하고 항암 치료 받는 거는 직접 치료.
네. 네.
그 다음에 그 외에 합병증이나 후유증이나 면역력 치료는 간접 치료.
그쵸.
그래서 아까 우리가 앞에서 제가 얘기했잖아요. 20만 원 입원 일당을 들었는데 한 달을 입원했음에도 불구하고 얼마 받았다?
네. 한 50?
50에서 70만 원? 안 준 이유는 이 직접 치료에 해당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쵸. 그쵸. 대학병원에서 처리한 것만 이제 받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로 민원이 정말 많잖아요. 근데 보험사에서는 제가 알기로 아, 나 우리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뭐 민원이 많아, 손해도 많이 돼 라고 얘기를 할 거 아니야.
네. 음. 네.
그쵸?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우리 또 숫자 좋아하시는, 예, 숫자로 설명 한번 해주세요. 예,
이제 저희가 보험에서 저희가 지금 암이 가장 중요하다고 많이 이제 생각을 하죠.
네. 제일 많이 얘기하지.
세 명 중에, 그쵸.
채널 돌리면 다 암보험이야.
세 명 중에 뭐 한 명은 무조건 걸린다는 건데, 그래서 사실적으로 뭐 보험사 같은 경우 이제 손해율이 뭐 30%라고 말을 하는데, 네.
예. 그래. 음, 음. 30%라는 거는 30% 손해를 본다는 거예요.
네.
어,
근데 30%라고 하면 어떻게 생각이 드세요?
손해를 본다. 방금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1억을 받았어.
네.
그럼 1억 3천을 주는 거지.
네.
그게 30% 손해보는 거 아니야?
그쵸.
음, 음,
다들 그렇게 많이 말씀을 하시는데, 사실 1억을 줘야 되는 부분이면 보험사에서는 3천만 원만 나간다는 거죠.
음. 뭐 다시 이걸 좀 더 쉽게 설명하자면.
어, 사실, <laughs> 네,
보험료로 1억을 받았어. 근데 암 진단비나 암 뭐 입원비로 3천만 원을 줬어.
네.
이때 이거를 손해율이라고 얘기한다고.
그쵸. 이게 사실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네, 이게 약간 말장난 같지만, 보험사에서는 사실 그만큼 보험금을 지급을 안 한다는 거죠.
그럼 손해가 아니잖아요. 응, 응. 안 준다.
네, 원래 더 줘야 되는 금액이 1억이다 치면 3천만 원 정도만 걸 그거를 지금 손해율이라고 치는 거고.
네. 어, 말장난하는 거네.
그렇죠. 아까 그렇게 말씀을 했다면 뭐
그러니까 뭐 당연히 여기는 1억 3천을 나가니까 30% 손해라고 생각하는데.
그러면 130%겠죠.
그러면 아까 직접 치료랑 요거랑 똑같은 거네요.
그쵸.
말장난하는 거네요.
맞죠, 맞죠.
그러면 그 말장난은 당할 수밖에 없는 거야.
암 이제 치료비 같은 경우도 있고 요즘에는 또 암 통원비가 있는 거 아시죠?
암 통원.
네.
그러니까 통원 치료에도 준다.
네, 사실 이제 암으로 입원을 할 수 있는 뭐 기간이나 뭐 이렇게 병원에서 하고 싶어도 안 해주기 때문에 당연히 그 뒤에 이제 기다리는 사람이 있어서 저희만 받을 수 있는 그런 병원은 없기 때문에 거의 한 5일 정도밖에 못 있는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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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 네. 네네네.
그러면은 아무래도 통원 치료할 때에도 받을 수 있는 입원을 안 해도 받을 수 있는 이제 암 통원비가 나왔는데 사실 가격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네. 음, 얼만데요?
너무 저렴해서.
근데 얘기해도 돼요.
한 2만 원을 넘는데 한 2천, 네, 네.
어. 그러니까 암 통원비로 2만 원을 받는데, 네. 얼마 정도예요?
한 1,000원 정도? 네, 네.
내가 보니까 1,000원이 안 되는 회사도 있었던 것 같긴 해요.
맞아요. 네. 그건 어린이 보험에서 제가 봤던 거랑 사실, 네, 네,
맞아요. 그리고 플러스 하자면, 아까 우리 간접치료 얘기했잖아. 간접치료는 대부분 요양병원에 입원을 해요.
네.
그래서 요양병원 입원비가 따로 나왔어.
맞아요.
17년도에 막 보험사랑 막 이제 맨날 싸우니까 위에 꼭대기에서 야, 니네 이렇게 정해.
음, 네.
직접 치료는 병원비, 요양병원 가는 거 간접 치료는 요양병원비. 아까 얘기했듯이 통원 치료하는 거는 통원비 따로 분리를 했지.
그쵸. 네.
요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죠.
네.
<laughs> 예, 아니, 원래 얘기를 엄청 잘하는데 이 카메라를 보니까 갑자기 또 긴장이 돼가지고 그러는 거죠.
네.
예.
맞네요.
그러니까 이제 기본은 이제 최종적으로 종합을 해보자면 암 입원비는 다 주는 게 아니다.
네. 그렇죠.
네, 직접 치료만 주는데 직접 치료는 뭐에 해당이 된다?
직접 치료는 이제 암수술비, 항암 방사선 치료,
네. 암 수술비보다는 그냥 암 수술, 네, 방사선 치료 해당되고, 네.
네. 네, 항암 치료 이 정도고 이제 간접 치료는
그러면 요양병원에서 받는 간접 치료는 뭐가 해당이 된다?
면역력 치료를 한다거나 이제 합병증, 뭐 후유증, 뭐 민간요법 이런 거 해가지고 네,
그렇죠. 후유증. 그러면 내가 만약에, 그렇지, 암 입원 일당만 가지고 있었으면 요양병원 입원 일당을 추가로 들어라.
추가적으로 네, 네,
플러스 아까 얘기하셨던 통원비를 추가로 들어라.
그렇죠.
라는 거죠. 오늘 이 정도면 될까요?
네, 네,
<laughs> 너무 긴장된 거 아니에요? 다음번에는 긴장 안 하는 걸로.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저희가 아까 민원 1, 2, 3로 찍는다고 했는데, 1은 암보험에 대한 거였고, 2는 뭐예요?
네,
예고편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는 제가 굉장히 싫어하는 건데, 네, 저는 이제 중대암.
네. 굉장히 싫어하는 거 뭐 제일 싫어하는데요? 중대한.
네, 이 정도면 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죠?
중대한.
네,
네, 두 번째는 중대한이랍니다. 두 번째는 얼마 뒤에 또 한번 찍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네,
인사 하실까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